프로 농부가 인정한 예초기 TOP3. 나가사키, 야마하, 혼다 4행정 예초기 총정리. 혼다 예초기 GX35 4행정 다기능 헤드 가솔린 제초기는 강력한 4행정 엔진 파워로 어떤 작업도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잔디깎기나 벌초 작업 매번 다른 도구를 사용하는 번거로움은 이제 그만. 혼다의 이 제품이 해결책이 되어드립니다. 고출력 엔진과 다기능 헤드를 통해 잔디와 벌초 작업을 손쉽게 마무리할 수 있으며 시간을 절약해 취미 활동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강력한 성능 덕분에 장시간 작업에도 피로감이 적다고 합니다. 게다가 소음과 진동이 적어 팔에 무리를 덜 주는 점도 커다란 장점입니다. 더 나은 정원을 가꾸고 싶으시다 면 혼다 예초기 GX35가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야마하 기술로 구현된 강력한 예초의 혁신, 바로 트랙터HUB 야마하 기술 엔진 예초기입니다. 혹시 기존의 예초기로 작업하면서 힘들고 귀찮으셨죠? 이제 그 고민을 빠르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4행정 엔진을 탑재하여 높은 출력과 뛰어난 성능을 선사합니다. 덕분에 힘들게 작업할 필요 없이 짧은 시간 내에 효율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죠. 또한 사용자들이 조립이 간편하다고 후기를 남겼을 정도로 사용이 편리합니다. 고출력 덕분에 작업 중 시동 꺼질 걱정 없이 단단한 잡초도 손쉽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심지어 80세 가까운 부모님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만큼 편리하다고 하네요. 트랙터 허브와 함께라면 여러분의 정원 가꾸기가 훨씬 더 쉬워질 것입니다. 경험해보세요. 강력한 4행정 파워로 풀을 정복하세요. 풀 깎는 일이 너무 힘드셨던 경험 이제는 여기서 끝입니다. 나가사키 NS350 엔진 예초기와 함께 효율적인 작업을 경험해보세요. 이 제품은 강력한 4행정 엔진 덕분에 풀 깎기가 이전보다 훨씬 수월합니다. 시간도 절약되고 작업의 효율성도 높아지지요. 여러 사용자가 시동이 잘 걸리고 매연과 소음이 적다는 점에 매우 만족해 하셨습니다. 주말 농장에서 사용하신 분들은 특히 그 성능이 뛰어나다고 하셨습니다. 좀 더 편리하고 쉬운 작업을 위해 지금 바로 나가사키 NS350로 전환해보세요.